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학동에 그 택지개발 지역이라고 해가지고 단지형 빌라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사십 세대, 사십 세대 단, 대단지 빌라입니다. 자, 와보실까요? 자, 지금 한참 마무리 단계인데 지금 주차장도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단지 일 층에 전부 다 주차장이에요. 지하 주차장도 있고 넓죠? 한번 부-, 분양 사무실 들어가 보시죠. 어? 이리로 가면 안 되겠네?
바닥에 마무리 기스칠하고 있어서 돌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지붕 지붕 옆으로 이렇게 나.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다 주차장입니다. 공간이 엄청 많이 돼 있어요. 한번 다 보시죠, 한번. 요즘에 이렇게 대단지 빌라는 찾기가 쉽-, 쉽진 않죠. 이 현장에는 쓰리룸에 복층, 복층 테라스까지 세대가 있어요. 일단 기-, 기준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아, 점검 중이네. 일단 걸어 올라가시죠. 네, 들어오시죠. 여기 이백일 호짜리고요. 확실히 들어오시면은 이 전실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보시다시피. 대신 이 신발장이 세 칸으로 나눠져 가지고 상당히 높게 나와 있어요. 제 손이 닿을 듯 말 듯해요. 제일 위에는. 자, 이 밑에 보시면은, 예, 안 쓰는 신발이나 자주, 아니, 자주 신는 신발은 요 밑에다가 이렇게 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중문이 달려 있는데요. 자, 보셨죠? 네, 들어오세요.
아, 거실이 상당히 넓어요. 이 바닥을 보시면은 폴리싱 타일로 돼 있고요. 주방까지 폴리싱 타일로 싹 돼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상당히 넓어 보이죠.
거실이 엄청 넓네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엘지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와, 엄청 커요. 대용량으로 다뤄놓은 것 같아요.
네, 부장님 팔이 긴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같아요.
네, 이쪽에 아트월을 보시면은 이제 이게, 이게 폴리싱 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그렇죠.
네, 해가지고 좀 넓게 했는데 대리석인가요 이게?
대리석 아닌가요?
아, 대리석 같, 대리석 같기도 하고, 어, 대리석 맞네. 살짝 인테리어가 좀 잘 해놨네요. 네. 뭐, 가-, 폭으로 치면 한 삼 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 세로로 한 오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소파 같은 경우 한 육 인용? 아, 육 인용 정도 놓으면 되는 것 같은데, 육 인용 이쪽에 놓으면 되겠네요. 이쪽에 놓으시고, 여기다 티비 하나 큰 거 하나 해놓으시고 하면은 맞는 것 같고요. 거실 창도 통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이 앞에가 개방 한참 넓, 개방감이 좋아요.
어, 막힌 것도 하나도 없네요.
네, 저 앞, 앞, 앞쪽에 보면 이제 산도 있고, 음.
이 층인데도 불구하고 막힌 게 없어서.
네, 이쪽이 이제 서향인데 해가 오후 되면 잘 들어오겠죠. 예. 자, 여기는 이제 주방하고 거실하고 일체형으로 돼 있어요.
어, 주방이 너무 넓나네요.
네, 주방이 상당히 넓죠.
네.
아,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짜리 두 대 다 나와 있고요. 위에 상부장 나와 있고, 냉장고 두 대 놓고, 양문형 냉장고로.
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아일랜드 식탁이,
일체형입니다.
아, 일체형이에요?
네, 붙어있는 겁니다.
옮길 수가 없나요?
네.
아, 붙어 있네.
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하죠?
장식장이 같이 들어가 있네요.
그죠? 장식장하고. 장식장하고 아일랜드 식탁하고 같이 들어있고, 여기 가운데 오시면 식사하시게끔 인덕션까지 설치가 돼 있고요.
인덕션. 네.
참 인테리어 이쁘게 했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상당히 많아요. 공간이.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이 많고, 음. 여기서 보셔도 뭐 수납 공간이 뭐 충분하죠?
길게 빠져가지고 굉장히 많네요, 수납 공간이.
보시면은, 예, 상당히 많고, 이거, 이거 이쁜 거 잘 해놨네.
<laughs> 수전이요?
자, 이거 같은 경우 어떻게 하지?
어, 이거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빼내고, 아닌데?
음, 빠질 텐데, 약간.
안 빠져요. 아이, 뭐 이래. <laughs> 안 빠지고. <laughs>
어, 빼시는 거예요, 부장님이.
아니, 그러니까요. 자, 이쪽 보시면은 보일러실 있어요. 보일러실 일 등급으로 해가지고 마련돼 있고요.
나중에 거 들어가 있습니다.
예. 여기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세탁기를 이쪽에다가 해놓으면 맞, 맞을 것 같아요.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보일 수 있고,
네. 바로 옆에 있으니까. 또 이쪽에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바로 또 있어요. 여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사람이 엄청 넓네요.
예.
펜슬러식으로 이렇게 다 해놓고 세탁실을 여기도 써도 되겠네요.
넓죠? 근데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 저쪽에 놓으셔도 되는데, 이쪽에다 오히려 이제 공간을 진짜 필요한 거, 필요 없는 거 이게 놓기도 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빌라에서 이런 다용도 공간이 있다는 게,
그리고 방이 아니고 이렇게 외부로 이제 보일러실이 따로 나와 있으니까 소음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겠네요.
예,
차단되고.
메리트가 있죠. 안방 한번 보실게요. 안방이 어우, 상당히 넓네요.
어, 엄청 안방에도 지금 발코니가 있어요.
예. 예, 티비까지 놓으셔도 침대 놓고 해도 충분하죠. 발코니도 상당히 넓어가지고 오히려 여기다가 또 이제 상부장, 사부장 짜가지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높이도 상당히 높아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러면 발코니가 총 세 개인 건가요?
네. 근데 이 집은 드레스 공간으로 쓸 수도 있고 붙박이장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안방에.
오, 특별히 장이 들어가 있어요.
짠! 여기 보시면은 이게 붙박이장이에요. 상당히 깊게 나와 있죠.
오.
여기 같은 경우 이 붙박이장이 없으면은 여기다가 드레스룸 공간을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죠? 지금 이거는 보여지는 거는 저기 지지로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만큼의 공간이 더 넓게 나온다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붙박이장이 싫으신 분은. 자, 안방 욕실은 어휴, 크네요.
거의 뭐 오성, 오성급 호텔, 예? 욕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장으로 돼가지고.
그게 안방에 화장실이 사이즈가 나오니까 지금 샤, 샤, 미니 이렇게 샤워부스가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샤워부스에다가 해바라기까지 설치가 돼 있고, 전실 거울이 있고. 근데 이게 조금 아담하네요. 조그맣게.
안방 화장실이라는 점.
그렇죠. 네. 자, 두 번째 방 보실까요? 자, 여기가 두 번째 방인데, 두 번째 방도 방마다 타입이 조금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벽지가 약간 핑크빛. 어린이들 좋아하는 핑크빛.
왜요? 왜, 왜 어린이만 좋아할까요? 여자, <clears throat> 여성분들도 좋아하실 텐데.
아, 저는 아닌 것 같은데.
남성분이니까.
이거는 들어오시면서 원하는 걸로 해가지고 색깔 바꿔서 하면 되니까요. 어, 침대 이제 놓으시고, 싱글 침대 놓으시고도 옆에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책상도 놓고 서랍장.
그러니까 책상이 엄청 지금 긴 건데,
네. 이 정도로 놓을 공간이 되니까,
또 지금 공간이 남아요, 옆쪽으로.
네. 뭐 방은 작진 않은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보신 거하고 방이 크기는 비슷한데, 여긴 또 벽지가 또 약간 연두색빛 나는 이제 방이네.
연두가 아니라 민트색이죠?
밍크색이요?
민트색.
음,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색깔이 좀 틀리니까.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여기도 방들이 다 서향으로, 서향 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낮에는 항상 환합니다. 오후까지는 해도 잘 들어오고 공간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요. 자, 마지막 욕실 한번 보실 건데요. 메인 욕실이에요. 자, 메인 욕실은 안방에 있는 욕실보다 엄청 큽니다.
폭도 넓고.
폭도 엄청 넓고요. 제가 팔, 두 팔이 다 답니다. 네. 그리고 해바라기 시설 다 돼 있고요. 상부장 돼 있고, 안방은 조금 했잖아요, 상부장이. 근데 여기는 엄청 큽니다. 크고, 이게 뭐라고 했죠?
젠다이.
젠다이. 젠다이까지 시설이 돼 있어가지고, 뭐 샴푸나 뭐 필요하신 거 자주 쓰시는 거 꺼내가지고 쓰시면 되는 거고요. 어, 바닥도 미끄럼 타일 방지 돼 있고, 어, 줄눈 시공까지 다 돼 있네요. 그럼 이제 물을 자주 사용하셔도 때가 안 끼니까, 줄눈 시공이 돼 있으면은. 음.
대체적으로 제가 지금 여기 집을 왔는데 이 문학동에서 다른 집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인테리어 잘 해놨고 크기도 작은 평수가 아니라 한 삼십사 평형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금액대도 좋죠, 여기가.
네, 이제 방도 다 크고, 자, 드레스룸이나 펜트리 다용도실 같은 경우도 괜찮고요. 네, 뭐 빨리들 오세요. 오셔가지고 빨리 집 좀 보시고 준비를 하셔야죠. 네, 이상입니다.